너 임마 말이야. 예배 맨날 늦고 말이야. 졸고 앉아있고 딴 생각하고. 너 요즘 성경을 읽어? 기도는 하고 있어? 묵상은 하니? 헌금 생활도 안 하지? 토요일마다 맨날 술 먹고 사고 치고 욕하고 싸우고. 오늘 모세가 루벤 지파, 갓 지파에게 막 뭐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요즘 교회 안에서 목회자들에게는 참 적용되기 어려운 것 같아요. 물론 아주 극소수의 목회자들이 마치 교주처럼 하지만 대부분의 목회자들은 성도에게 쓴소리 못한단 말이죠. 아, 우리 목사님 오늘 나한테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심한 말 하는 거야? 뭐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? 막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이죠. 여러분, 제가 요즘 시대 목사들이 성도님들의 요구에 안 된다고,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NO 해도 괜찮겠습니까? 그거 아니라고. 당장 멈추고 돌이켜야 한다고 이렇게 말해도 괜찮겠습니까? 핸드폰 손에서 내려놓고 성경 읽고 기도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?